일주일 가까이 전국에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내일도 덥겠습니다. 서울 31도, 대구 36도, 광주가 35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또 내일도 대기가 불안정해 경기와 강원 영서, 경북 내륙에는 한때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도 계속해서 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지역별 날씨 보시면 서울, 경기 오늘보다 낮 기온이 1, 2도 정도 낮겠고요. 강원 영서 북부는 오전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천안과 대전 33도까지 오르겠고요. 또 포항이 한낮에 37도까지 오르겠고 경북 내륙 밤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. 전주와 남원 34도를 보이겠습니다. 물결은 2m까지 일겠습니다. 또 어젯밤 일본 도쿄 해상에서 태풍 담레이가 발생했는데요. 현재 상태로 계속 서진할 경우 수요일 이후에 우리나라 제주도 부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앞으로의 기상정보 유의하시고요. 새로운 한 주도 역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. 목요일쯤 남부지방에는 비가 올 전망입니다. 끝으로 올림픽이 열리는 영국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현지 시간 30일 런던은 구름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. 잠시 후 우리나라 축구 경기가 열릴 코벤트리는 기온이 15도가 예상되고 소나기가 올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